오케이.
아,
야야야야, 야, 주황색. <laughs> 주황색 뭐하냐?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니, 먹지 마. 이거 내 총이야, 내 총이야.
누구야, 얘? 야, 그거 내 총인데, 그거.
아니, 니 방금 사람 잘못 죽여가지고 총을 떨어뜨렸어. 그래서 내 거야, 이제.
게임 시작한 지 1분도 안 됐는데.
<laughs>
라카님 왜 죽었어?
야, 너도 죽여버린다.
오케이.
근데 왜 clue가 없지?
저리가.
어!
야야야.
어! 나 총 만들었.
나랑 같이 다니면서 일로, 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뭐라고?
야, 일단 주황색 murder 아니야.
야, 나 clue 3개 필요하다, clue 3개.
주황색은 murder 아니야.
야, clue 3개.
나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고 죽였어.
clue 3개? 어, clue 3개야? 야, 야, 여기, 여기.
주변에 clue가 아예 없는데?
너 내 옆에 있어. 너 내 옆에 있어.
아니, 하나만 있으면 된다.
아니, 기다려봐. clue 하나 떨어뜨렸다가 다시 먹어봐. clue 하나, 쿠키,
어?
기부종.
clue 하나 들고. 야, 야, 쟤다.
어이, 저 누구야?
이야!
<laughs> 색깔이 같았어, 방금.
아, 색깔을 뭐로 하필이면 주황색으로 바꿔가지고, 씨.
색깔이 같았어. <laughs> 색깔이 같았어.
진짜 재미없게 끝났네.
아니, 팀원한테 죽은 거 대체 뭔데요?
아, 랑인이 왜 이렇게 못해?
음!
<laughs>
와, 게임 진짜 재미없게 끝났다.
빨리 끝나니까 재미없지.
아까 그 맵인데.
튀겨버릴 거야.
아니,
오늘 가끔 다 튀겨버리기
오케이.
누구야?
전에
아니,
야, 나 총 있다, 총 있다. 오면
누구야?
뭐만 하면 튀긴데.
튀겨버릴 거예요. 진짜.
누구야? 나 초록색. 나 초록색.
야, 빨간색 누구야? 빨간색 누구야?
튀겨버릴 거예요.
빨간색 누구야?
얘 누구야?
빨간색 누구야? 어, 오케이, 오케이.
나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빨간색, 빨간색. 나 죽이면 빨간색.
아, 튀겨버릴 겁니다.
이
야, 총 있는 사람한테 붙고 싶으면 나한테 와라.
오지 마.
야, clue 하나만 줘봐. clue 하나만 줘봐.
너 무슨 색인데?
나 파랑색.
와.
clue 하나만 줘봐. 빨간색. 오케이, 오케이. 나 지금 이제 나 clue 6개.
튀겨버릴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진짜 나는 왜 퍼블만 당하지?
일로 와.
라인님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포로 넌 저쪽에 가 있어. 저쪽에, 저쪽에.
나 죽으면 라카님.
저쪽에.
진짜 아니에요, 제.
일로, 일로, 일로 와봐.
네.
넌 여기 있어.
라카님 핑크색.
넌 여기 있어.
나 죽으면 라카님.
파란 색깔 같다.
네네네.
파란 색깔 같다.
파란 색깔? 나 지금 아직 교환 안 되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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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총 있거든? 나 지금 나 혼자서 살고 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튀기지 마세요. 튀기지 마세요. 진짜. 제 진짜 팀원한테 죽고 또 죽기 싫단 말이에요, 진짜.
이게 라카님이다, 이거.
<laughs> 너무 티나.
네, 이게 뭐?
이거 솔직하게 너무 티난다.
얘 라칼리 닉네임 뭐야?
아, 진짜.
나 죽이면 빨간색.
가라, 가라.
아, 진짜요?
아니, 내가 니한테 clue까지 줬는데.
<laughs>
클을 줬으니까 더 의심스러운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나 죽음의 Seoning.
murder니까 clue가 필요가 없는 거야.
나 지금, 나 포로랑 같이 있는데 뭔
근데 murder도 두 개는 필요.
지금, 진짜.
내 뒤에 빼 따라온다고.
빼빼로라니.
몰라, 이 짝대기.
짝대기? 아, 무시해. 오케이. 나 clue 떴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clue 5개인데, 야, 랑이나, 랑이나, 랑이나.
됐지?
뭐야. 다섯 개요?
야, 야, 빨간색 아니야.
잠깐만.
빨간색 아니고.
내가 알기로 5개 초과인데?
잠깐만, 왜 저희 거냐요?
야, 들어봐, 얘들아.
가, 가, 가.
야, 야, 라카님 내가 쏜다.
가요.
내가.
아!
아. <laughs>
뭐요?
와, 진짜 너무한다.
내꺼, 내꺼, 내꺼. 아!
아, 야, 이쪽으로.
야, 뭐다.
이쪽으로 지나갈게요.
얘들아, 얘들아, 들어봐. 얘들아, 들어봐. 야, 이거.
지나갈게요. 그냥 지나가기만 할게요.
얘들아, 핑크색 각이야.
무서워요.
핑크색 각이야. 죽여.
야, 이거 라카님이라고.
어?
나이스.
에이. 아, 역시 클론 안 돼.
와, 나 정말 게임 재미없게 끝.
아, 여기 왜 이렇게 못해?
오, 나 총 생겼다. 나 총 생겼다.
아, 부럽다.
오지 마, 튀겨버릴 거야.
아, 나 자꾸 나 계속, 나 그거만 떠.
이거 clue가 6개가 되긴
오지마, 튀길 거예요, 튀길 거예요, 진짜.
튀겨? 프라이?
야, 초록색 누구냐? 아, 깜짝.
아주
서닝이가 튀겨지면 프라이 서닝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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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색 누구야? 핑크색 누구야?
야, 플레이, 개나플, 아니, 아,
나 주황.
동이야, 누.
아, 나 꼈어!
서닝이가 튀겨.
살려주세요!
clue 필요한 사람.
기다려.
오, 여기, 여기, clue 4개, clue 4개.
어.
야, 서닝아,
Clue 3개 있는.
어, 어.
서닝아. 이 맵에서 7컨이 껴, 7컨인가 좀.
우와!
나 죽으면 빨간색.
<laughs> 뭐야? 뭐야? Hi?
아!
<laughs>
나 죽으면 파란색.
Clue 하나가 필요해.
안녕, 대풍아. 나 지금 clue는 다 모았단다.
murder 파란색. 아,
Clue 하나가 필요해.
안녕?
아, 하늘색이다. 사람 만나기 싫어. 잠깐만.
야, 야, 빌어봐.
<laughs> 잠깐만, 트위터 방송 떴어.
야, 빌어봐.
잠깐만.
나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계속 보네.
야.
아, 씨, 아!
야, 뭐야, 선잉이가 그거였어?
예.
어. 아, 내가 하니까 별로 재미가 없네. 애들이 너무 잘 죽어서.
아, 가까우면 진짜 튀겨버릴 거야.
아, 솔직히 murder 한
야, 나 좀 도와줘, 나 도와줘, 나 도와줘, 나 도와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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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무기, 나 총 있음, 총 있음.
번도 안 된 사람 손.
쟤도 다 못 죽임.
야, 떠인이 니
어, 야, 초록색 누구야?
뭐야?
아니지, 이제.
초록색 누구야? 초록색 누구야?
나 보라색, 나 보라색, 나
저 죽으면 중앙, 죽으면 중앙,
나 빨간색, 나 빨간색.
보라색 총 있음.
중앙, 중앙 빨강. 저 지금 중앙 빨강. 저 중에서 한
나
내가
명.
보라색인데 총 있음.
주황인데? 야, 제가 주황인데요?
나 하늘색.
같이 다니자. 아, 총 없는 사람.
야, 야, 이거 라칼님 각이다. 이거 라칼님 각이다.
오, 잠깐만요. 저 진짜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니에요.
야, 하늘색 누구야? 하늘색.
다 저기 가 있어, 저기 가 있어.
싫어, 난 갈
저 갈게요.
나 3개 먹었다.
거야. 날 죽여라.
저 죽으면 중앙, 저 죽으면 중앙.
야, 나 4개, 난 4개.
등에 박힌 총알은
아!
야, 아, 아, 아.
밍크의 수치다.
야,
오케이, 저총 내 거.
개자식.
5개, 5개, 5개.
저총 내 거.
야, 나 5개, 5개.
개자식.
아, 내 총, 내 총, 아!
야, 일단 보라색 아니다.
그니까 아무나 쏘지 말라고, 임마. 나 너 때릴 거야, 이 자식.
아.
야, 일단 보라색하고 주황색 아니다.
누구야?
야, 나와봐.
아, 저 진짜. 아, 잠깐만요. 저 진짜 살려주세요. 저 진짜.
아, 나
라카님이다, 이거 라카님이다.
아, 절로 가.
아, <laughs> 랑이나 먹어.
뭔데요? 아, 짜증나.
절로 가. 내 총! 야,
아, 짜증나.
나 5개.
나 clue 두 개만.
야, 야, 이거
진짜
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핑, 야,
clue가 도대체 어디?
Clue 필요한 사람 빨리 와봐.
랑이나, 랑이나. 나 저기 빨간색 죽여봐.
야, 나 clue 두 개만.
빨간색 죽여봐.
야, 서닝아, clue 두 개만.
빨리, 빨리. 너 누군데?
한 사람.
나 네 개 있어, 네 개 있어. Clue 두 개.
랑이나, 랑이나. 너 총 가지고 있지?
나 죽으면 빨간색. 나 죽으면.
아, 빨리
어?
5개.
서닝아, 지금.
하나,
랑인이 죽었다고!
야, 뒤에, 뒤에, 뒤에.
랑인이 죽었다고, 바보야.
아, 줄까?
뭔 소리야? 아, 너 죽었구나.
야, 니네 앞에 뭐더 있어, 멍청이들아.
뭐가?
murder면 포로나 아니면 사이클론.
빨간색이네. 빨간색이네, 이거.
아니, 5개. 아니, 5개 있다고. 아니.
아, 아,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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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근데, 다섯 개 있어도.
그냥 음소거 하시라고요.
오케이. 자, 자.
죽으신 분.
예.
음소거.
아니, 아니, 먹지 말고 다 줘.
아, 진짜 내가 답답하.
난 두려울 게 없는데.
아, 진짜 얼마,
민쿠야, 화이팅.
야, clue가 아예 없는데?
님 이제
민쿠야, 도망쳐.
네.
우리가 다 먹고 죽었거든.
민쿠야, 빨리, 빨리 도망쳐.
다 먹고 죽었어요, 저희가. 발정하고
아, 그렇구나. 난 이제 이 게임을 포기하는 거밖에.
네, 그냥 죽여달라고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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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빨강.
야, 난 최선을 다해서 죽을 거야.
네, 그건 말한 최선에서 죽으세요.
<laughs> 그럼 그냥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요.
최선을 도망쳐서 죽을 거야.
어떻게 지금?
<laughs> 어, 뭐야,
헛!
때려!
못해.
<laughs> 잘 도망친다.
수명 연장해줬더니 잘 도망가네, 이게.
아, 아니,
아, 이제 murder 은근 어렵다.
그거. 아,
나 제발 murder
오, 야, 나
야, 나 murder 한 번도
좀 했어.
죽여버릴 거야.
무기 있다. 나 무기 있다.
된 적이 없냐, 어떡해. 야, 나
뭐야.
다 죽여버릴 거예요.
얘, 나 무기 있다.
야, 뭐도 엄청 많이 됐더니 이제 갑자기 또 안 된다.
murder 한 번도 안 됐다.
야,
야, 서닝, 서닝.
나도 murder 한 번도 안 됐다.
저 죽으면, 아, 아니고, 이번.
야,
나 주황인가 노랑.
저 죽으면 초록.
저기, 씨.
저 죽으면 주황이나
나 죽으면 보라, 나 죽으면 보라, 나 죽으면 보라, 나
어, 야, 이거 뭐야.
보라 아니면 초록, 아.
도망쳐.
야, 나 네 개. 야, 서닝.
어, 나 죽으면 빨강.
어, 어.
파랑.
어, 지 만들어.
죽으면 파랑.
야, 주황색 누구야?
나 죽으면 murder 빨강.
나 일단 밖으로 나가야겠어.
저 빨강, 저 빨강.
죽이지 말라고 좀.
일로 와, 나
알았으니까
야, 하늘색.
죽으면 파란, 나 빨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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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으면 빨강.
하늘색 누구야?
나 죽으면, 나 죽으면 주황.
나 죽으면 빨강.
하나만.
아!
나 죽으면 주황.
누구야, 이거?
아니, 왜 자꾸 때리지
나 죽으면 주황.
지 만들어, 지 만들어.
말라고.
나 죽으면 주황.
지 만들어. 어, 야, 서닝.
주황이요?
나 죽으면 보라색.
빨리.
와, 진짜.
야, 서닝.
아, 클로 찾았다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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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서닝.
어, 왜.
Clue 없는데?
저 죽으면 주황, 저 죽으면 주황.
아, 진짜.
저 사람들이 clue를 다
야, 주황색 누구야?
죽으면 주황.
먹어버려서 나는 이제 아예 게임을 할 수가 없어.
서닝, 서닝.
포로님이요.
야, 서닝 말 좀 해봐.
어, 하고 있어.
아, 빨리 말해.
빨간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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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저 사람들이 clue를 다 먹고 죽어가지고 게임을 할 수가 없네.
총 있는 사람, 총 있는 사람!
저요, 저요, 저요. 핑크, 핑크.
왜 죽은 사람 말 없지 않아요?
Clue가 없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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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아, 이제 뭐 잘 됐는데.
아이,
아니, 내가 죽으면서, 나 죽으면 빨강이라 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들었어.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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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인. 얘들아, 트레인.
아니, 근데 왜 죽은 사람 왜 음성 안 하세요?
저거 했는데 라카이님, 제가 라카이님이 포로 죽이는 거 제가 뒤에서 있었어요.
난 안 죽는데 뭔가 이겼는데 게임이 재미가 없다.
진짜요? 아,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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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. 나 명사 주지 않아?
아니야.
바로 뒤돌았는데
영파수죠.
아니야, 서닝.
빨간색이 보여가지고 그냥 빨간색 그냥 쐈는데 맞았어.
야, 서닝, 말 좀 해봐, 말 좀.
오케이.
어, 하고 있어.
나 파란색.
아, 민구 총 있대요.
야, 하늘색 누구야? 하늘색 누구야?
주황님, 주황님.
나.
아,
깜짝이야, 씨.
야, 하늘색, 하늘색 가만히 있어봐.
야, 서닝.
야, 야, clue 몇 개 있어.
나한테 가까이 오면 없애버린다.
야, 빨간색 누구야, 빨간색.
아.
야, 하늘색이다!
하늘색이요?
하늘색 내가 사살해줄게.
오지마!
오지마.
살고 싶은 제 가라. 그거 총 어떻게 사요?
어? 우클릭.
총 우클릭 꾹
파리양.
총 어딨어?
했다가 활처럼 쏘면 돼요.
아니, 이건 아니.
아! 아이씨. 총 빗나갔어.
어, clue가 없어.
아우.
클로 3개.
Nice!
Good, good, good.
murder 진짜 많이 됐다.
야, 근데 포로 왜 이렇게 운이 좋아?
나 총 있음.
Nice. 내가 이겼다.
하늘색 있음.
저 살려주세요. 저 클로 하나 밖에 없어요.
총인삼. 야, 총인삼 같이 다니자, 총인.
역시 난 굉장해.
안 돼요. 아니야,
나 murder 한 번만 돼보고 싶어요.
하늘색 있음.
저도요.
murder가 돼보고 싶어요.
야, 나 주황색.
이건가?
Murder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.
저 주황, 저 주황.
아니야, 총 어디 만들어.
나 죽으면 빨강, 빨강, 빨강.
모래 내가 주황인데. 왜 초록색 누구야?
여기 뭐 있는 다 사람.
어, 나 초록이네.
야, 야, 라칼님 그거다. murder다.
아, 저 진짜 아니에요.
그러면
아니, 내가 주황인데 님이 주황이라면서.
저 진짜 아니에요. 저 지금 클로 찾아다니고 있는데 무슨.
아니, 내가 주황인데 님이 주황이라면서요.
아니, 총 어찌 만드는지 알려주라.
아, 저 진짜 주황이에요. 저 진짜 주황이에요.
아, 내가 주황인데 뭔.
비슷한 색깔이 있긴 있어, 선잉아.
이건 비슷한 색깔이 될 수가 없어.
어딨지? 클로? 클로 어딨지?
야, 서닝.
아.
왜?
야, 라칼리마, 라칼리마, 라칼리마.
나 죽으면 주황, 나 죽으면 초록, 나 죽으면
아, 얘들아,
네?
아, 총 어찌 만드는지 알려줘.
들어봐, 들어봐.
가만히 있어봐요.
왜요?
얘들아, 왜 자꾸 포로가 말해.
야, 야, Seoning아, Seoning아, Seoning아.
이분. 저 죽으면 초록.
아니,
저 죽으면 초록.
아니, 알겠는데, Seoning아, 이분도 노란색이야.
조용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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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해봐.
이분 노란색이야, 주황색이 아니야.
조용해봐.
아, 노란색이야?
아니, 아니야, 총 어찌 만드는지 좀 알려줘.
노랑이요? 저? 아.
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아, 여러분, 잠깐만요. Seoning이가 얘기할 거 있대요. 클로 어딨지?
<laughs> Seoning이었구나.
랑인이.
Seoning이었구나.
서닝님 죽으셨어요?
네.
아.
선이야, 너 주황색이라며. 빨간색이어서 쐈더니.
왜 죽었어?
뭐야. 저 죽으면 그, 분홍.
이게 안
분홍.
서닝이 왜 그래줬어?
떠.
저 죽으면 분홍.
야, 총인 사람, 총인 사람.
총 없어요.
미안해, 사실 나 그냥 라칼림,
총 이제 아무도 없어.
왜?
죽이고 싶어서 거짓말했어.
아이씨, 진짜 너
아, 쿨루 다 먹었구나.
아, 진짜.
때문에 네가 죽었잖아.
<laughs> 이렇게 될 줄 몰랐어.
나 이제 살 방법이 없다. 클루가 이제
아!
<laughs> 야, 이거
야, 클로, 야, 이거.
클루는 이 맵에 없으니까 난 이제 도망치는
대박인데, 진짜?
야, 나 6개 모았는데 안 생겨.
거.
기다려, 그 시간 몇 분에 뜬단 말이야.
나 죽으면 하늘. 나 죽으면 하늘색.
아.
뭐다 하늘색.
아, 누군지 알아냈다.
민쿠야.
진짜 murder 잘하신다, 랑이님.
이게 어떻게 하면 내가 되지?
<laughs>
오지마!
오, 누구야, 누구. 랑이님이 아니었어. 아, 죄송.
아니, 이 사람이
아.
아마 핑크가 아닐까?
제가, 음성 까먹고 있습니다.
<laughs> 음소거 일부러 안 한 것 같은데.
야, Seoning아, 이거 안 생겨.
기다려. <laughs> 그거 진짜 나도 오래 그걸 기다렸어.
야, 그럼 나한테 clue를 줘.
싫어.
생각해 랑인이 총 없었구나.
어, 됐다. 생겼다.
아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야,
와, 이거 쫓아오는 거 보니까 분명 핑크색이야.
오잖아.
아, 그거 말하면 안 된다니까.
아니, 내가 clue 준다고.
야, 야, 이거 뭐야. 야, 태풍아, 너 어딨어?
나 여기 차 있는데.
랑이나, 살아있는 사람이 말하면 되죠.
헉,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야, 랑이나 그냥 너 죽어. 내가 또
와우.
죽었어.
진짜 죽었네.
아멘.
개자식.
<laughs>
때리지 마봐, 진짜.
아, 그래?
어,
<laughs>
아니.
왜
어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오,
자, 갑니까? 요리조리 피하나요?
이걸 태풍이가 설마 지나요?
요리조리, 요리조리, 요리조리.
오,
아, 태풍이 졌어요!
아이고, 졌어요.
<laughs> 졌어요, 졌어요, 졌어요,
어,
졌어요.
이거.
어,
졌어요, 이거.
나처럼 한 번에 맞춰야지.
<laughs> 오!
태풍이가 졌어요.
오!
아, 이거 왜 안
아, 이거 끝까지 장전 안 하면 데미지 안 들어가요.
아.
자, 이번 판은 마지막 판으로 하도록 할게요.
이래?
네.
아.
오지 마, 튀겨버리기 전에.
야, 나 마지막까지 murder가 안 되네.
와, 나 이 판에서 한 번도 murder가 된 적이 없네.
나도.
오지 마세요.
야, 초록색.
가까이 오지 마세요. 튀겨버릴 거예요.
아니, 나 한 번도
핑크, 보라, 핑크, 보라,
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murder라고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보라, 빨강 다 뭉쳐있어, 미쳤어.
murder가 된 적도 없는데 이렇게
누구야? 빨간 누구야?
누구야? 아, 놀래라.
할 것 없이 게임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?
<laughs>
아니?
몰라요.
잠시만, 떨어졌다.
반연속
너무하네, murder 된.
야, 보라색,
들어.
나 18년속 murder 됐어서.
보라색, 같이 있자, 같이 있자, 같이 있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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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군데, 누군데. 라칼님, 라칼님 사랑해요.
난 murder가 뭔지 모르.
아, 진짜 나 아니야. 나 갈게, 그러면.
야, 선영아, 나도 murder 한 번만 돼보고 싶어.
저 죽으면.
나도 되고 싶어.
아, 찾았다.
나 죽으면 분명 보라색이.
야, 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. 뒤에 봐봐, 뒤에 봐봐.
나 4개, 나 4개.
같이 있자. 아니, 나 방금 봤잖아. 나 방금 선이.
왜 안 열려?
야, 야, 초록색 누구야?
다가오지 마. 다가오지 마.
초록색 누구야?
아, 내 뒤에 빨강, 내 뒤에 빨강.
어?
내 뒤에 캔디.
아이,
<laughs> 야, 초록색 누구야?
아, 나, 야, 해, 마야, 하.
야, 빨간색 누구야? 빨간색 누구야?
아, 왜, 아이, 왜 때리는데?
빨간색 누구야?
누구, 누구.
나 죽으면 주황색.
야, 빨간색, 빨간색 조심해.
내가 제 시야 앞에 있는 게 안전하던데요.
나 죽으면 주황색.
그렇지 않아요?
오케이, 5개 다 모음.
야, 야, 핑크색, 핑크색 누구야?
나 죽으면 보라색.
아, 핑크색 나온다. 하얀색 누구야?
나 죽으면 핑크.
빨강? 빨강? 누구, 뭐야?
하얀색 누구야?
오지 마,
하얀색 누구야?
나 죽으면 핑크.
튀겨버리기 전에.
뭐야, 안 생기, 나 생긴다, 또.
여러분, 어디
3개.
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계세요?
아, 깜짝이야.
아마 이제 clue는 없을 거야.
나 다 모았거든? 근데 안 나와. 또. 아씨.
이제 clue 없다.
좀 구해줘, clue 좀.
안 모아도 돼.
아, 헷갈려. 아, 헷갈려.
야, 야, 초록색 누구야?
나 clue 두 개만. 나 태풍이나 clue 두 개만.
초록색 누구야? 야, 초록색 누구야?
안 모아도 돼. 이제 clue 없거든.
나 이제 clue 없어. 아!
야, 초록색, 초록색, 초록색 누구야?
나 죽으면 보라. 나 죽으면 보라. 나 죽으면 보라. 나 죽으면 보라. 나 죽으면 murder 보라.
에?
에?
보라라고요? 저 총 가지고 있는데?
아니구나. 날 죽이려고 했.
총 들고 있는데?
나 두 개만 줘, 나 두 개만.
되게.
나 지금 4개밖에 없는데.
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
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
<laughs> 빨간색, 빨간색.
빨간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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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색. 여러분, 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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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.
아니, 빨간색이 아니라, 아니, 빨간색 아니라고. 빨간색 아니라고.
빨간색, 빨간색.
빨간색 아니라고. 진짜 바보야.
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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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.
빨간색, 아, 야, 나라고, 나라고 좀 제발. 나라고.
머더가 너랑.
야, 하늘색, 하늘색이야. 하늘색 공격.
그러면 보라.
하늘색? 하늘?
아, 놀래라.
야, 초록색, 초록색 아닐걸?
가까우면
나
야, 초록색 쏴봐, 초록색
가까우지
솔직히 주식 안.
쏴봐.
마, 가까우지 마. 저리 가, 저리 가.
초록색 쏴봐, 초록색.
나 두 개만 주실 분. 나 두 개만, 나 두 개만.
아, 죽여볼 거예요.
초록색 쏴봐.
나 두 개만 주시.
초록색 쏴봐.
나 죽으면 빨강.
야, 방금 핑크 칼 꺼냈, 핑크 방금 칼 꺼냈지.
아, 나 진짜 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.
없네.
나 진짜 형한테 나 지금 못 오면 형한테 진짜 맨날
진짜 콜라 없는데? 맵에?
여기 길이 없어.
형님이라 할게, 형님.
얻으면.
야, 빨리, 빨리, 빨리.
도대체 clue란.
야, 이거 Seoning이다.
아니, 선이 아니, 나 지금 라카님이랑 같이 있다고.
어?
야, 초록색 누군데? 초록색 누군데?
나.
랑인이네. <laughs>
얘 내 뒤로 오지 마. 다들 내 뒤로 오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내 뒤로 오지 마.
들어오지 말라니까 왜
이제 이 맵에 clue 없어,
나 두 개만 주실 분.
들어와?
나 두 개만 줘.
어차피.
두 개만. 나 두 개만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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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나 두 개만.
빨강, 빨강, 빨강.
아니, 나 두 개만.
근데 아무도 안 죽었네. 한 명 빼고.
제 뒤로 오지 마.
이거 Seoning이라니까?
야, 아니, 나 아니라고. 야, 태풍이 죽어있잖아. 나 태풍이 죽인 적 없어. 태풍이 무슨 색깔인데. 민쿠 지금 연기하는 것 같아.
야, 이거 미쿠다. 야, 미쿠다.
이거 민쿠 각이야.
한 명 누구야? 한 명 누구야?
형, 뒤에, 뒤에, 뒤에.
솔직히 난 아니지.
한번 쏴봐. <laughs>
야, 얘 있어. 아.
역시. <laughs> 내가 말했잖아, 형.
<laughs>
clue는
내가
일로 와.
어려워.
말했잖아.
나 죽으면 blue.
놀러 와.
<laughs> 나 죽을 때까지 도망친다.
내가 짱이 얼마나 많은데 이리 와.
야, 야, 하늘에서 도망쳐.
나 죽으면 핑크다.
도망쳐, 도망쳐. 도망치라고, 도망치라고.
아니, 도망치라고요.
murder 빨간색이라고. 저 바보 진짜. 뭔 빨간색 murder야, 이씨.
도망쳐.
기 죽으면 나라 그래.
진짜.
기 죽으면 나라고. 일로 와. 일로 와, 꼬맹아.
아, 막판에 나는.
도망쳐.
아, 그래서.
아, 민쿠 진짜 바보 아니야? 야, 민쿠야, clue 좀 줘봐.
아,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.
와, 빨강이다.
놀러 와.
나 clue 6개도 모은 적이
<laughs> 어, 맞다, 여기 막혔네.
있다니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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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<laughs>
야, 근데 도망가봤자 소용이 없잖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네.
도망가면서 clue 찾으면 돼.
제한 시간 있어요?
제한 시간이요?
꼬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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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알,
없을걸요?
변시간 없어.
꼬.
아, 그럼 내가 이기는 거네.
빨리 clue 찾아야 돼. <laughs> 아니지. clue 누가 찾으면 되지.
포로가 이길 수밖에 없어.
murder는 한 번쯤은
이제 클로도 없어가지고.
아니,
murder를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.
없어요.
근데 이거 가다가 총 주실 수도 있어.
어, 그래. 어디서 죽었어?
murder가 그렇게
그리고
저기, 선생님이 있었는데,
만분의 1 확률로 되는 것도 아니야.
야, 라카이님 죽은데 가봐.
제가 네, 제가 죽은 대로 빨라 가세요.
아, 그렇네. 아, 근데 가다가 만날 것 같아.
써니, 써니.
<laughs>
내가 6개거든, 지금.
어.
내가 지금 이걸 니한테 줄 테니까
아니, 저리 가.
믿지마,
<laughs> 너 못
1분 뒤에 다시 만날래.
믿지마, 믿지마.
믿겠어.
악마의 속임이야.
포로는 저거 100% 죽인다.
근데? 없는데?
진짜, 진짜 뻥 아니고, 진짜.
어, 여기 아니야?
나
아, 진짜.
내 뻥이 아니겠지, 불하겠지.
지금 4개 있는데 줄까?
없는데?
나 지금 4개 있는데 줄게.
뭐지?
받아. 미안, 뻥이야.
어, 없는데?
이.
올라오지 말고.
왜?
이건 분명 주최 측의
아니,
거기다 컨트롤 Q.
음모야.
진짜, 진짜. 나 못 믿나.
어.
아니, 나 진짜, 아니, 던져준다고.
<laughs> 빨리. 아니, 아니, 아니. 거기다 떨어뜨리고 가라고. 줄 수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잖아. 빨리 줘, 빨리 줘. 빨리 줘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빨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빨리 줘. 아니.
<laughs>
내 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 저럴 줄 알았다.
그럴 줄 알았다.
아, 뭐도 한 번만.
야, 태풍이다, 이거 태풍이다, 태풍이다, 이거 완전.
아, 제발.
레알 이건 태풍이다, 이건.
이거 태풍이다, 이거 태풍.
나 뭐도 진짜 잘하는 것 같다, 맞지?
죽여라, 죽여라.
이거 쿨로 내 거.
죽여라. 나는 살 가치가 없는 아이.
클로.
핑크색, 나 핑크색.
클로 들어가야지.
저 파랭이.
난 이제 살 가치가 없는 인물이니.
클로?
아, 나 보라 색깔.
여기 있나?
나 뭐도 진짜 잘.
저 죽으면 초록. 저 죽으면 보라.
그래, 나도
나 보라, 나 보라.
뭐 다
죽여줘.
나 보라.
죽으면 이래.
저 죽으면 초록.
아, 나 클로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.
나 클로도 안 보이고.
오케이, 찾았다.
아, 갑자기, 어이씨.
<laughs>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양이 찾았나?
어디
아!
나 클로였어.
클로가 어디 있지?
진짜. <laughs> 아, 진짜.
서닝 형이 어디 있을까?
여기 있네, 서닝이.
어딨어?
서닝이, 서닝이?
일단 민구가 나한테 오는지 좀 말해줘.
있지?
가고 있어요.
방금 누가 나한테 뭔가 쏜 거 같은데.
너가 있었어?
야, 심심하다.
맞다.
야, 태풍아.
어.
죽었을 때 어찌 때려?
선생님.
아니, 둘 다 총을 갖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덤벼 저걸.
뭔 소리야? 죽었을 때 어떻게 아니.
그냥 져. 그냥 지세요.
자,
그거 같다.
맞다.
아, 스겜, 스겜.
써봐, 써봐.
게임, 스게임.
스겜.
아,
<laughs> 바보.
아이씨.
내가 명상수인 걸 모르나?
한 번 더요, 한 번 더. 이제 꿀잼이다.
아, murder 하니까 꿀잼이네.
<laughs>
보고.
하면, 세 명
좀 알려주면 안 되나?
아, 나중에 알려줄게. 지금 방송상에서 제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.
동시 처치.
자, 그러면 이만, 머더 컨텐츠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
네.
그러면 저는 이만 가도록
안 돼!
아하하.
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
마지막에 murder해서 좋다.
뿅.